오늘은 아주 재미있는 게임을 할 겁니다. 바로 건캣이라는 게임인데요. 말로만 들으면 일단 총 고양이. 자, 과연 어떤 게임인지 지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자, 말 그대로 여러분들 이렇게 총을 쏩니다. 빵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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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이야. 뭐야. 다시 써봐. 살아나세요. 뭐야? 아니요. 뭐야 이거. 다시, 다시. 우리 팀을 공격하면 안 되는 건가 봐. 우리 팀이 아닌 사람을 공격하는 건가? 아, 저게 이상한 애가 그게, 아, 맞아. 제 폭탄을 공격하면 안 되는 거네. 이런 식으로 얘네들을 공격할 수가 있는데, 일단 폭탄. 어! 아, 아깝다. 이런 식으로 계속 고양이를 이용해서 싸우는 겁니다. 맞짱 뜨는 거예요, 지금. 지금 적팀과 함께 적팀에 나쁜 놈들이 있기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다른 지역도 전쟁 난리 났어요, 지금. 뭐야. 아, 나 이거 너 건드린 적 없는데. 다시, 다시, 다시. 오케이, 고양이야, 화이팅! 참새를 잡아! 새를 잡아! 나 니 건드린 적 없어요. 아, 나 모르고 살아났어. No, no, no. Sorry, sorry. 광고, 광고. 오케이. 좀 게임이 어렵다, 근데. 폭탄 때문에. 야, 총알 없어. 아, 총알이 없어서 죽었네. 야, 그래도 이번에는 많이, 많이 점수 올렸다. 이게 총알도 잘 봐야 돼.
아, 총알 없다. 아, 다시, 다시, 다시. 내가 지금 최고 기록 5000점인 거야? 아! 울지마. 아니, 야한 광고 싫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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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하냐? 미소야 뭐하니? 미소야 뭐하니? 아, 한 방에 죽는 애들이 그거구나. 아무것도 안 쓰고 있으면 이제 한 방에 죽고, 못 쓰고 있으면 두 방, 세 방 이렇게 되네. 그러니까 얘네들, 이런 애들은 두 방에 죽고. 아, 뭔지 알았어 이제. 역시 게임을 하다 보면 안다니까. 뭐야, 쟤네들이 내 총알 세비는 거야 지금? 뭐야? 아, 이렇게 총알도 세비는 게임? 아, 그렇구나. 오, 이거 완전 좀 재밌는 게임. 여러분들 콜렉션을 모은 것 같아요. 오, 콜렉션을 No. 이렇게 콜렉션도 애들을 잡으면서 모을 수가 있는 아주 재미있는 게임 캣건. 이거 모았다. 모은 거 아니야? No. 네, 여하튼 여러분 되게 재미있는 게임 캣건이라는 게임이었는데요. 여러분들 재미있게 보셨나요? 캣건 게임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모바일 게임 시간에 봬요. 안녕!